반갑습니다. 그라제라입니다. 자, 지금 감성돔 시즌이 이제 마지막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만권으로 감성돔들이 많이 현재 유입이 돼서 여기저기서 4자 5자 소식도 많이 들리고요. 갯바위 낚시도 성행을 하고 있고, 뭐 선외기, 선상, 뭐 좌대 이런 쪽에서 감성 낚시가 현재 활발하게 막판을 치닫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개인 기록고기 또는 대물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금 초보분들은 실제적으로 이제 흘림 낚시 쪽을 많이 선호하신 분도 있고, 또 선상 낚시, 뭐 카고 낚시, 원투 낚시, 조금 흘림 낚시 외적인 부분으로도 좀 많이 즐기신 분도 있죠. 잡기도 어렵고 만나기도 힘드니 조금은 쉬운 쪽으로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갯바위보다는 선상, 뭐 선외기, 뭐 그런 쪽으로도 많이 선행을 하죠. 그래서 선외기 낚시를 하고 또 선상, 좌대 이런 쪽에 하고 계시는 분들하고 이제 많은 얘기를 하다 보면 가장 지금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채비입니다. 채비. 카고 망 낚시, 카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의 조금 이제 그 부족한 부분들, 어떤 그런 부분들을 조금 채워주기 위한 오늘은 그러한 채비법에 대해서 감성돔 카고 낚시 2단 채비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건데, 자, 한 채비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왜 이렇게 2단으로 카고 채비를 했고, 메인 카고망에 어떤 걸 넣으면 더 효과적이고, 소형 카고에는 어떤 것을 목줄에 연결을 했고, 자, 바늘은 왜 현재 보지도 못한 이런 바늘인지, 자, 스프링이 당겨져 있죠. 그래서 이런 스프링 바늘에 소형 카고에 메인 카고, 자, 여기에 가지채비가 이렇게 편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동으로. 자, 오늘은 이 카고 2단 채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약간의 변형 채비법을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고 채비도는, 자, 전체적인 카고 채비도는 이겁니다. 자, 이 부분에, 자, 본인의 원줄을 묶으면 되고요. 도래에 자, 플라스틱 카고망을 사용한 이유는 또 따로 있습니다. 설명 나중에 드릴 거고, 자, 카고망 안에는 뽕돌은 현재 30호 기준입니다. 첫 번째로 새로운 거는 플라스틱 카고망을 사용했다는 거고, 자, 두 번째로는 이렇게 작은 카고망이 또 하나 있다는 거고, 자, 세 번째는 목줄을 쭉 보면 바늘에 감성돔 5호 바늘인데 스프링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대해서 오늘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편대 쪽은 잘 아시니까 자, 이 부분을 패스하겠습니다. 보통 카고낚시 원줄 하면 이제 뭐 4호, 5호 이렇게 많이들 많이 쓰시죠. 자, 그 원줄을 여기 묶으면 되고, 현재 카고망부터 해서 전체적인 이 라인의 원줄의 굵기는 5호입니다. 자, 5호가 돼 있어서 굉장히 튼튼할 겁니다. 여기 도래까지가 5호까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목줄까지로 빠져나가는 거는 현재 3호입니다. 자, 플라스틱 카고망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이제 어떤 곡물을 쓰고 집어제를 쓰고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밑밥을 유인하는 어떤 그런 쪽에 좀 용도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보리 암맥이라든지 어떤 그런 쪽보다는 소량도 들어가겠지만 고기를 실제적으로 불러들이는 집어제 역할 같은 거 역할을 어떤 그런 쪽에 밑밥은 여기에 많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공간이 큽니다. 자, 이거는 회전을 통해서 이렇게 자, 막을 수도 있고, 이렇게 돌리면 자, 유실이 좋게끔 양쪽으로 이렇게 빵 뚫려 있습니다. 그 다음 밑에도 당연히 뚫려 있을 거고, 자, 위에는 조류에 따라서 이렇게 덮어졌다 이렇게 올라갔다 할 겁니다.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일반 우리 스테인레스 뭐 기타 이런 그 쇠로 된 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지속적으로 오래 유인을 할 수 있는 어떤 집어제 효과를 여기서 계속 분출을 해낼 수 있습니다. 밑밥을 이제 떠야 되죠. 안에다가 떠야 될 때는 이렇게 열고 밑밥을 뜰 수 있는 이 간격만 유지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유지가 되는 거죠. 더 이상 벌어지지 않는 거죠. 자, 카고망을 우리가 암맥을 많이 넣고 새우를 많이 넣고, 자, 이 상태에서 바다로 던지면 엄청나게 많이 빠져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할 수 있고, 이걸 약간 돌려서 자, 절반만 할 수도 있고, 더해서 이렇게 해서 조금만 열 수도 있고요. 그럼 이쪽은 거의 닫히죠. 어떤 곡물과 어떤 집어제와 어떤 크릴을 쓰고, 쉽게 말하면 내가 쓰고 있는 밑밥을 내려가는 속도 감안해서, 아니면 다 이렇게 바닥에 내려가서 어떻게 이거를 반출을 시킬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이 회전을 주면 됩니다. 그거는 아시겠죠? 자, 카고망도 조금 새로운 카고망이고, 자, 얘도 조금 새롭고요. 민물 쪽에서도 잉어나 뭐 이런 기타 등등 대형 어종을 노릴 때 여기에 이제 어분을 묻혀서 낚시하시는 분도 있고, 또 감성돔 낚시를 좀 오래 하신 분들도 이러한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신 분도 있습니다. 녹이 슬지 않는 제품으로 돼 있고 재질이, 그 다음에 이게 스프링이었습니까? 스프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5자, 6자 큰 대물들이 물어도, 자, 얘는 절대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휘어는 지더라도 끊어지지 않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면 스프링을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매듭으로, 자, 엮어져 있습니다. 감성돔이 이 매듭을 풀고 할 수 있는 그런 힘은 없죠. 아무래도 얘는 휘어질 수는 있습니다. 얘를 강하게 하면, 자, 이렇게 휘어는 지는데, 자, 이렇게 휘어는 지는데 절대 부러지진 않습니다. 이 목줄도 터져 나가지는 않을 거고, 그런 쪽의 염려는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얘가 혹시 불안할까 하는 염려는 생각보다 의외로 튼튼합니다. 써보면. 자, 그 다음에 강한 경심 5호와 3호가 이렇게 있죠. 자, 원줄 쪽으로는 5호고 목줄 쪽으로는 3호입니다. 자, 튼튼한 매듭으로 돼 있어서 뭐 사람의 손으로 아무리 당겼을 땐 전혀 부러지지 않을 거고, 그 대물 5자든 6자든 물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오늘은 비밀 병기가 두 번째가 또 있는 거죠. 자, 여기에 밑밥을 이렇게 뭉칩니다.
자, 밑밥통으로 가정하고, 자, 밑밥통에 이렇게 숙성 밑밥이 있으면, 자, 물의 배합이 완료된 다음에, 자, 이 카고망처럼 생긴 곳에다가 밑밥을 뭉치면 됩니다. 밑밥을 카고망에 이렇게 뭉쳐주면, 자, 원트럭도 좋고요. 자, 침강 속도라든지, 자, 풀림 정도를 보겠습니다. 자, 잘 뭉쳐졌고요. 어떻게 풀리는지 한번 보죠.
자, 감성돔 낚시 바닥권 공략할 때도 좋고, 중하층을 공략할 때도 좋고, 뱅에돔 낚시 특히 여기도 좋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하강해서 하강 침강되는 속도만 나름대로 뭉침의 정도만 달리하게 되면 그 다음에 여러 낚시에 이게 적용 가능합니다.
실제적으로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많은 쪽에 집어제, 그 다음에 약간의 곡물, 여기에 굳이 크릴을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해를 하시겠죠? 얘는 불러들이는 역할, 조류를 가서 멀리 있는 감성돔을 유인해서 불러들이는 역할에 들어가 있는 집어제만 많이 들어가 있으면 되고요. 자, 여기에 실제적으로 감성돔이 불러들여 왔을 때 먹을 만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입질도 빠를 거고요. 자, 여기에 크릴과 곡물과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에 맞는 집어제와 곡물 같은 거를 섞어서 만들려고 이제 준비를 해 놓은 게, 보시면은, 자, 골드 암맥으로 돼 있어 가지고 숙성을 시켜서 옥수수와 관련된 것들로 해서 육수를 해서 이미 숙성이 돼서 한번 또 말렸습니다. 햇볕에. 일반 시중에 있는 암맥들보다는 알맹이가 훨씬 더 작죠. 암맥은 암맥인데 숙성을 시켜서 건조를 해서 말려놨기 때문에, 자, 상상만 그냥 해 보십시오. 여기에 우리가 좋아하는 감성돔 집어제에 얘를 많이 넣고요.
그 다음에 크릴을 넣고 여기에 이렇게 뭉쳐져 가지고 내려가서 풀린다 생각해 보십시오. 얘네들이 바닥에 이제 깔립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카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많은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조금 더 이완화돼서 분리가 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차원의 조금 더 한 표를 줘도 똑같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집어를 시키고 유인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집어제, 여기는 실제적으로 바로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곡물류의 크릴과 들어있는 그러한 집어제, 이것들이 분리가 이렇게 되면 이 바늘에 전달되는 부분들은 훨씬 더 클 거란 얘기죠. 물론 기존 하던 대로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 곡물 크릴 뭐 잔뜩 집어넣고 집어제 집어넣고 여기에 꽉 눌러서 하나 넣고, 자, 여기다 또 하나를 준다면 또 똑같이 뭐 금상첨화겠죠. 얘하고 얘하고가 같이 전달이 되면 더 좋겠죠. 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는 불러들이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집어제만 넣고요. 자, 여기에 우리가 평상시 알고 있는 곡물, 크릴, 좋은 거를 잔뜩 집어넣고 여기에 뭉쳐서 소량으로 바늘에게만 전달되는, 감성돔에게 전달되는 그러한 걸로 가도 되고요. 자, 두 가지 버전을 다 같이 하셔도 됩니다. 자, 이거는 이해하셨을 거라 보고, 그 다음에 현재 목줄의 길이는 1.5m입니다. 이게 1.5m. 자, 그 다음에 목줄의 굵기는 3호. 보통 3호가 기준이 됩니다. 보통 2호, 2.5, 3호 많이 쓰는데 제일 센 3호로 해놨습니다. 일단 목줄이 1.5m가 길다 싶은 분들은 뭐 당연히 뭐 바늘 쪽이든 이쪽 매듭 쪽이든 잘라서 이만큼 잘라버리면 되고, 1.5m가 짧다 하신 분들은 바늘 쪽을 자르면 됩니다. 바늘 쪽을 자르셔 가지고, 자, 여기에 도래 하나를 묶고 50cm 정도, 2m가 필요하면 1m 50이니까 50cm 목줄만 요만큼만 필요하죠. 그러면 전체가 2m가 되는 거고, 그러면 바늘 위에 도래를 하나 할 거니까 얘가 작은 좁쌀봉투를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해하시겠죠? 자, 오늘 또 새롭게 선보이는 게, 자, 감성돔 스프링 바늘입니다. 굉장히 강력하게 보이죠? 살도 엄청나게 튼튼합니다. 자, 5호 정도 됩니다. 자, 왜 여기는 또 스프링을 해놨냐 그러면, 자, 우리가 보통 여기에, 자, 크릴을 달든 아니면 옥수수를 깨든, 자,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노출이 되죠. 자, 노출이 이렇게 되는 거하고 이 스프링에 경단이 한 번 더 감싸져 가지고 숨기서 노출이 되는 거하고는 또 다른 차. 자, 이걸 잠깐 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라제라 피싱의 감성돔 경단을 이제 구매하시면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지퍼백에 이렇게 돼 있어서, 자, 끄집어서 본인들 이렇게 쓰시고 싶은 대로 이렇게 띄어서, 자, 쓰시면 됩니다. 바늘을 감쌀 정도만 하면 되고, 이렇게 떼서요, 경단만 바로 사용할 경우에 바늘에서 있는 거하고, 자, 이렇게 스프링이 있는 거하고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나중에 뱅에돔도 낚시할 때도 이러한 바늘을 많이 사용을 할 건데, 자, 이렇게 감싸서 보통, 자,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많이 감쌉니다.
일반 바늘이 감쌌을 때에 노출이 돼서 이탈되는 거하고 스프링이 있어서 스프링이 한 번 더 잡아주는 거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바로 경단만 사용했을 경우고요. 이 스프링 바늘은 그냥 경단만 사용했을 때 훨씬 더 잡아주는 효과도 크고, 그 다음에 이 스프링 바늘을 사용하는 이유는 경단만 사용하려고 하는 건 또 아닙니다. 자, 어떻게 또 사용하냐면 크릴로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잡아 빼면, 자, 스프링이 이렇게 벌써 한번 잡아버리죠. 이렇게 바늘에서 이렇게 다 빼더라도, 자, 스프링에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잔여가. 감성돔이 봤을 때는 마치 크릴이 잔존에서 남아 있는 것처럼, 자, 그렇게도 보입니다. 자, 제 숙성 크릴을 한 마리를 뺄까요? 크릴을 한 마리 뺐습니다. 크릴, 이제 옥수수도 괜찮고요. 자, 오늘은 크릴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크릴 한 마리를, 자, 이렇게 통깨기를 그대로 하면, 자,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자, 이러한 형태가 되면, 자, 이러한 형태에서, 자, 경단이 또 한 번 더 떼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쭉 이렇게 펴주고, 자, 이 정도 크기로 펴주고, 자, 얘를 이렇게 또 감싸는 거죠. 옥수수 하면 옥수수도 3알, 4알, 5알도 이렇게 감싸지겠죠. 자, 그건 이제 상상만 하시면 되고, 오늘 이제 크릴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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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고, 자, 튼튼하게 해서, 자, 캐스팅 하면 됩니다. 자, 경단으로 1차를 공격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경단이 서서히 풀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크릴이 나타나겠죠. 그 다음에 풀리는 정도를 컵에 담아 잠깐만 볼게요. 자, 경단을 그냥 컵에 담아서 풀리는 정도만 보겠습니다. 물론 뭐 컵 안에 풀리는 거와 바다 속에서 풀리는 거는 많은 차이가 있겠죠. 자, 참고만 보시면 됩니다. 자, 막 요동을 쳐도, 자, 잘 풀리지 않습니다. 서서히 서서히 바다 속에서도 오래 버틸 겁니다. 뭉치면 뭉치는 대로. 그래서 오래 버티고 이게 실제적으로 감성돔이 이제 나타났을 때까지도 아마 잡어들이 톡톡톡 쳐도 오래 버틸 겁니다. 그래서 이 경단으로 이렇게 감싸게 되면 경단 자체도 입질을 받지만 경단이 다 풀려고 잡어가 몇 번 뜯어도 실제적으로 잡어가 이렇게 통통 건드려서 이렇게 톡톡톡톡 뭐 칠 거 아닙니까? 이렇게 톡톡톡 쳐도 이렇게 뜯겨 나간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이렇게 오래 붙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얘는 또 똑같이 현재 크릴 경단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그런 강력한 그러한 효과들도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물속에서 얘가 천천히 이렇게 풀리면서 유혹하는 그러한 효과는 뭐 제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거는 이해하셨죠? 물속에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오래 버팁니다. 그 다음에 유인력도 상당히 좋고요. 거기에 더해져서 얘가 또 효과를 주겠죠. 계속 풀려나가면서. 자, 얘도 똑같이 유인력을 계속 가져갈 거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유기적으로 이렇게 시스템처럼 막 움직이면 감성돔들의 입질도 또는 마리수 하는데도 훨씬 더 큰 역할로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설명드린 카고 2단 채비, 자, 이렇게 그냥 부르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이름이 없네요. 자, 카고 2단 채비, 봉카고에는 아까 얘기한 대로 확산성이 좋고 유인력, 집어력이 좋은 그러한 집어제 밑밥류가 좀 잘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곡물과 예전처럼 크릴과 똑같이 많이 들어가도 됩니다. 근데 효과적으로 조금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자, 여기에는 이 바늘을 먹게끔 불러들이는 감성돔을 실제적으로 유인할 수 있는 오면 먹거리가 그나마 제공이 돼야 되니까, 그나마 여기에는 그렇게 많은 곡물류, 그러한 집어제 그런 걸로 하면 되겠고, 크릴은 타면 되는데 여기에 관련된 제품은 아까 영상에 설명드린, 자, 그런 골드 암맥으로, 그 다음에 크릴로, 자, 거기에 꽉 채워 넣어서 만들 수 있게끔은 준비해 놓겠습니다. 자, 참고로 스프링 바늘은, 자, 호수별로 적정 수량을 일단 먼저 한번 테스트 갖다 놔 봤으니까 일단 사용해 보시고, 뭐 품절될 수 있으면 또 다시 또 구매를 하면 되니까요. 자, 참고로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러한 감성돔 카고낚시, 이런 쪽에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려고 이렇게 많은 분들과 얘기 후에 소품들을 준비해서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채비, 또 다른 어종 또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릴 게 있으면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